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주일이 지나고 어제 월요일도 아이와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하셨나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날 말씀 스티커 먼저 붙일게요. 사랑하는 자녀와 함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말씀 읽고 기도해 주세요. 오늘은 아기 예수 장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내드린 아기 예수 장식을 꺼내 주시고요. 오늘 필요한 건 가위, 그리고 보내드린 만능 본드 이렇게 필요합니다. 십이월 칠일 화요일 아기 예수님 장식 안에 있는 내용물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금줄이 두 개가 있어야 해요. 그리고 리본이 하나, 투명한 반원구가 있고요. 이렇게 뭉쳐져 있는, 잘라져 있는 종이가 있고, 빨간색 종이가 작은 원 하나, 큰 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아기 예수님 그림이 하나 있지요. 먼저 이 아기 예수님 그림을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밀하게 오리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오리셔도 돼요. 자, 이제 이 아기 예수님 그림을 요 반원 안에 요렇게 집어넣을 건데, 그냥 집어넣으면 아기 예수님이 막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풀로 중앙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좀 시키겠습니다. 풀로 고정을 좀 시키겠어요. 그리고 얘가 붙어 있을 곳이 이 큰 원이거든요. 이렇게 붙일 건데 요 안에다가 보내드린 요 뭉쳐져 있는 이 종이를 집어넣고, 이 종이를 그냥 집어넣으면 종이가 삐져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동글동글동글동글 뭉쳐주세요. 자, 이렇게 뭉친 다음에 종이를 요 안에다 쏙 꼼꼼히 잘 집어넣어 주세요. 이 반원을 여기에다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보내드린 목공풀로 테두리를 이렇게 쭉 풀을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 목공풀은 붙인 다음에 조금 시간이 지나면 투명하게 색깔이 변하는 거 우리 아시지요? 자, 이제 종이 위에다가 얘를 잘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삐져나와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아기 예수님이 옆으로 돌아갔어요. 자, 이렇게 쭉 돌려서 이렇게 매달리는 거니까 아기 예수님이 어느 위치에 있으면 좋을지 생각하신 자리에 고정시켜 주세요. 자, 저는 이렇게 고정시켰어요. 자, 이제 또 하나 종이가 있죠. 보시면 펀치로 여기 구멍이 하나, 여기 밑에도 구멍이 하나, 또 다른 종이에도 여기 구멍이 하나 있어요. 보내드린 금줄 하나를 이용해서 위에 구멍과 밑에 구멍을 연결해서 금줄을 묶어주세요. 꼭. 자, 요 정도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묶었습니다. 단단히 묶였는지 확인. 자, 그 다음에 요 끝에 금줄이 많이 남았어요. 이 금줄이 보기가 좀 너무 기니까 보기 좋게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렇게 들었더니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자, 또 하나 금줄 하나를 이제 위쪽에다 연결시킬 거예요. 요건 성탄나무에다가 걸 금줄입니다. 해서 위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묶겠습니다. 성탄나무에 걸 때는 좀 여유 있는 게 좋으니까 금줄원을 좀 크게 여유 있게 묶었습니다. 해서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여기에다가 걸고 고리가 생겼지요. 자, 이제 리본 장식을 할 겁니다. 보내드린 리본이 있지요? 리본을 정확하게는 아니어도 중간 정도 이렇게 잡으셔서 중간에서 이렇게 우리 성탄 리스 때처럼 리본을 잡아보세요. 이렇게 손가락 있는 쪽에다가 양쪽 리본 고리를 만든 다음에 손가락을 빼고 X자로 만든 다음에 밑에 있는 구멍으로 리본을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리본을 묶어주세요. 리본이 됐지요? 이제는 리본을 예쁘게 모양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이 정도면 마음에 들어 하는 모양이 딱 나왔으면 요 리본을 여기다가 아기 예수님 밑에다가 장식을 할 거예요. 보내드린 본드로 리본 뒤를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본드는 투명하게 변하니까 넉넉하게 묻혀서 요 아래다가 리본을 장식해 주세요. 꾹. 자, 마지막으로 리본 끄트머리를 조금 다듬어 볼까요? 리본을 반으로 접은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자르면 리본 끝이 장식이 돼요. 이렇게. 자, 됐습니다. 아기 예수님 장식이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어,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여기는 아이 사진을 넣어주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예수님께 고백하는 편지를 써도 돼요. 저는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쓸게요. 이렇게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이런 메시지를 써서 성탄나무에 장식해 주세요. 주일 예배 때 오셔서 장식되어 있는 아기 예수님 장식을 확인하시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